당뇨병 혹은 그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이거 먹지 마세요, 저것도 먹지 마세요, 조금만 드세요. 죄다 먹지 말라는 것 투성이죠. 당뇨 환자들에게 먹지 말라는 맛있는 음식이 너무너무 많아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그러면 도대체 어떤 걸 먹어야 할까요? 알려주지 않아서 많이 답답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혈당 걱정 없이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음식 3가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가족 중에 혹은 가까운 지인 중에 당뇨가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뇨 환자가 먹어야 하는 음식 3가지 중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배추, 양배추, 브로콜리, 청경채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십자화과 채소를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혈당치를 낮추어주며 간에서 이루어지는 당의 대사를 원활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잎채소에 포함된 식이섬유질이 중금속과 환경오염을 해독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하기 때문에 먹지 않을 이유가 없죠. 잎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먹고 나서 부족하면 얼마든지 다시 먹어도 됩니다. 언제든지 간편하게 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십자화과 채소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다양한 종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드시기 전에는 끓는 물에 2분 정도 데쳐서 갑상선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제가 추천하는 다른 잎채소로는 양상추, 로메인 상추가 있습니다. 양상추는 소화하기도 쉽고 질감이 거칠지 않아서 먹기에 좋습니다. 또 간편한 반찬으로 드실 수 있는 시금치도 추천드리는데요. 시금치에는 비타민C, 비타민 K, 철분, 칼슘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찌거나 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식사를 하실 때마다 얼마만큼 먹어야 할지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잎채소는 양 걱정하지 않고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살충제나 벌레, 기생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꼭 잘 씻어서 드셔야 합니다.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종류도 다양하고 건강에도 좋은 잎채소, 몸에 좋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사실 몇 번 챙겨 먹다 보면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고기는 먹으면 배가 든든한데 이 채소는 먹으면서 속이 채워지는 느낌이 안 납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가 허하고 허전하고 비어있는 느낌도 들고 더더군다나 배가 차가워지는 느낌도 들고 기운이 쑥 빠지는 것 같기도 해서 꾸준히 챙겨 먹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당 조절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잎채소를 매일 하루에 한 끼 챙겨 먹는다는 생각으로 점심에 조금씩이라도 챙겨 드시면 어떨까요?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자주 먹는 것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당뇨 환자가 먹어야 하는 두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최고의 항산화 식품이라고도 불리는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장수식품으로 선정될 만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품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은 제2형 당뇨병의 발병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이미 당뇨병이 발생한 분들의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뉴올리언스에서 열린 실험생물학 학술자료에 의하면 블루베리가 복부 지방을 감소시켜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는 자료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노화와 암, 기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와 싸우는 데 도움이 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53 정도로 낮지만 블루베리와 같은 과일에는 과당이 함유되어 있어서 과다 섭취 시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는 하루에 약 20개, 130에서 150g으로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에는 혈당 수치 관리에 도움을 주는 미네랄, 여러 비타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고 국제적으로 유명한 학술지의 한 리뷰에 따르면 과일에는 인슐린 수치를 낮추는 항산화 화합물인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좋은 식단 옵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는 딸기, 사과, 체리, 아보카도, 배 등 다른 과일을 당뇨병에 좋은 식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식단을 실천해도 혈당 조절이 되지 않는 분들을 살펴보면 예외 없이 과일을 섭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과일은 영양소의 보고이기 전에 당의 공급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과일은 거의 대부분이 과당이기 때문에 단맛이 많은 과일은 일일 권장 섭취량에 맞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이 무조건 건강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과일의 단맛도 결국 혈당을 올리는 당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씩 드시거나 먹었을 때 혈당이 덜 올라가는 과일을 찾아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당뇨 환자가 먹어야 하는 세 번째 음식은 단호박입니다. 단맛 때문에 고구마보다 별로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단호박은 당뇨이신 분들도 적당량을 먹으면 좋습니다. 단호박 씨앗은 따로 빼내어 말린 후에 하나씩 까서 드시는 것이 더 좋고요. 단호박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호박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발트라는 성분은 당뇨병 완화에 유익한 기능을 하기 때문인데 비타민 A, 베타카로틴, 페놀산 등이 풍부해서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질환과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저칼로리 저지방 식품이기도 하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조금만 먹더라도 포만감을 쉽게 느낄 수 있어 좋습니다. 그 외에도 발암물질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암 예방과 노화 방지, 치매 예방 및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뇨작용을 하는 펙틴 성분은 몸의 붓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이뇨작용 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당뇨인들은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조금씩 자주 먹어야 합니다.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이라도 너무 자주 먹으면 혈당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혈당지수가 55 이하면 저혈당, 55에서 69는 중혈당, 70 이상이면 고혈당으로 분류합니다. 단호박은 GI 지수는 100g당 약 65로 흰쌀밥은 92, 고구마는 50에서 90, 감자 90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지만 여전히 중간 범위에 속합니다. GI 수치는 음식을 섭취했을 때 올라가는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의미하지만 혈당 부하 지수도 고려해야 합니다. 혈당 부하는 혈당 지수의 1회 제공량에 포함된 탄수화물의 양을 반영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1회 섭취하는 양을 기준으로 하지만 상황에 따라 우리 몸에 들어가는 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당뇨병을 예방하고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기 위해서는 식단뿐만 아니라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뇨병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에 적은 양을 먹어서 폭식을 피하고 혈당이 천천히 오를 수 있도록 신선한 야채로 식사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단백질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영양학자들이 탄수화물의 안전벨트라고 부를 정도로 좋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닭가슴살이나 계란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계란은 삶아서 먹는 것이 가장 좋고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먹어도 좋습니다. 만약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함량이 걱정된다면 노른자를 하나만 먹어도 됩니다. 계란 흰자에 4g, 노른자에 약 3g 정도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건강에 꼭 필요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적당합니다. 게다가 계란은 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3시간 정도 돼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과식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아주 가성비 높은 단백질의 공급원이죠. 또 식사 속도도 혈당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음식이 체내에 흡수되는 속도를 고려해서 천천히 먹는 것이 도움됩니다. 또 가장 산화되기 쉬운 시기에 과식하는 것은 노화를 촉진하는 지름길입니다. 추가적으로 당뇨병을 완화하거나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근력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수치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참고해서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 그리고 좋은 음식 잘 챙겨 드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과식하지 않도록 늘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라는 게 한두 번 잘한다고 되면 너무나 좋겠지만 지속적으로 꾸준히 건강한 습관을 들이고 개선해 나가야 조금씩 좋아지는 거니까요. 이렇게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적당한 운동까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꾸준히 관리만 해주신다면 근육량이 증가하면서 혈당 수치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